대한민국 트로트 여제 양지은이 아버지의 죽음으로 깊은 아픔을 겪은 뒤 다시 무대에 복귀해 강인함과 흔들림 없는 열정을 입증했다. 그녀의 복권은 단순히 경력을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슬픔을 극복하고 힘을 찾고 팬들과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한 여정에 관한 것입니다. 파워풀한 목소리와 깊은 감성으로 수백만 명의 마음을 감동시킨 양지은은 아버지가 당뇨병 합병증으로 세상을 떠나자 큰 충격을 받았다. 그녀의 아버지의 죽음은 개인적인 손실일 뿐만 아니라 그녀의 삶과 경력에 있어서 큰 도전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녀는 2010년 아버지에게 신장을 기증하며 깊은 희생과 효심을 드러냈다. 그러나 아버지가 세상을 떠났을 때 그 고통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불가피했습니다. 극심한 슬픔에도 불구하고 양지은은 무대 복귀를 결정했다. 그녀가 여행을 계속하도록 동기를 부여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답은 그녀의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팬들의 무조건적인 지지에서 찾을 수 있다. 양지은은 아버지의 죽음 이후 활동을 이어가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대중과 공유하는 데에도 힘을 얻었다. 그녀는 음악을 자신의 영혼을 치유하는 수단으로 삼는 동시에 가장 어려운 시기에 항상 옆에 있어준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강한 의지와 함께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이겠다는 강한 의지로 돌아왔습니다. 특히 트로트 경연대회, 뮤직 페스티벌, 방송 등 공개 행사와 공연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그녀의 헌신은 모든 외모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진심 어린 관계에서도 드러납니다. 양지은은 개인적인 슬픔에도 불구하고 대중의 음악과 사랑의 힘이 어떤 어려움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그녀가 무대에 등장한 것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기도 하여 팬들과 특별한 인연을 맺게 되었다. 그녀는 상실에서 회복까지 자신의 솔직하고 깊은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플랫폼을 사용했습니다. 이는 대중의 공감을 높였을 뿐만 아니라 깊이 있고 성실한 예술가로서의 이미지를 강화시켰다. 양지은은 활동을 이어가는 것 외에도 신체 활동을 통해 자신을 관리하고 건강을 개선하는 데에도 집중하고 있다. 운동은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정신적 치유 과정에서도 중요한 부분입니다. 최고의 무대를 준비하고 자신을 응원해주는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한 일환이라고 본다. 양지은은 무대 위에서 계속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동시에 가족 생활의 개인적인 순간도 공유했다. 이는 그녀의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팬들이 그녀의 진짜 성격을 더 잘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양지은의 힘과 회복력은 그녀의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그녀의 결단력과 주변 사람들의 귀중한 지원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양지은의 컴백은 개인적인 회복의 여정일 뿐만 아니라 음악과 사랑의 힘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하다. 그녀는 고통을 영감과 연결로 바꾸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음악에 대한 깊은 사랑과 팬들에 대한 진심 어린 감사를 통해 양지은은 실력 있는 아티스트일 뿐만 아니라 강인한 의지와 의지를 지닌 여성임을 입증했다.